장자 외편 이십. 산목 오. 공자 위어 진체지간하여 칠일 불화식하니 태공임 왕자지 왈이라. 자기 사호인저 왈이라 연하다. 자오 사호와 왈이라 연하다. 임왈이라. 여상언 불사지도홀이라. 동해 유조원하니 기명왈 의이라. 기위조야는 분분질질하여 이사무능이라. 인원 이비하고 박협 이서하며 진불감이 전하고 퇴불감이 후하며 식불감선상하고 필취기서라. 시고로 기행렬 불척하고 이외인졸 부득해라. 시면어환이라. 직목 선벼, 선벌하고 감정 성갈이라. 자기 의자에 식지 경우하고 수신이 명호하여 소소호 역에 일월 이행하니 고불면여라. 석오문지 대성지인왈하니 자벌자 무공하고 공성자 타하며 공명자 휴라. 숭능거공 여명하고 이환 여중인이리요. 도류의 불명거하고 덕행이 불명처라. 순순상상하여 내비 어광하며 삭적 연쇄하여 불이 공명이라. 시고로 무책어인하고 인역 무책언이라. 지인 불문이언을 자희제오. 공자왈하여 선제라 하고 사기 교유하고 거기 제자하여 도워 대택하여 의구갈하고 식서률하니 입수불란군하고 입조불란행이라. 조수불호하니 이황인호와. <clears throat> 공자가 진나라와 채나라 사이에서 포위되어 이레 동안 불을 떼어 밥해 먹지 못하자 태공임이 찾아가서 위로하면서 말하였다.
선생께서는 거의 죽을 뻔 하셨군요. 공자가 대답하였다. 그렇소. 선생은 죽음을 싫어하시오? 공자가 대답하였다. 그렇소. 태공임이 말하였다. 내가 시험삼아 죽지 않는 도에 대해 말하리다. 동해에 새가 있는데 이름을 의라고 합니다. 그 새의 됨됨이는 느긋하게 떼지어 날면서 무능한 것처럼 보입니다. 끌어당겨야 날고 <clears throat> 몰아대야 둥지로 가며 나아갈 때는 감히 앞이 되지 않고 물러설 때도 감히 뒤가 되지 않으며 먹을 때도 감히 먼저 맛보지도 않고 반드시 남은 것을 먹습니다. 이런 까닭으로 그 무리들이 배척하지 않고 외부 사람들이 끝내 해를 입힐 수 없습니다. 이 때문에 환난을 모면하는 것입니다. 곧은 나무는 먼저 베어지고 맛 좋은 우물은 먼저 마릅니다. 선생은 아마 생각에 지혜를 꾸며 어리석은, 어리석은 사람을 놀라게 하고 몸을 닦아 남의 더러움을 드러내고자 하여 밝은 해와 달을 내건 듯이 행동하고자 하니 그 때문에 재난을 면하지 못하는 것이요. 옛날 내가 크게 덕을 이룬 분에게서 들었는데 스스로 자랑하면 공이 없어지고 공이 없어지면 패하게 되며 이름이 이루어지면 이뤄진다고 하였습니다. 누가 능히 공과 명성을 버리고 돌아와 뭇사람과 함께할 수 있겠소. 도가 유행해도 밝게 드러내어 차지하지 않고 덕이 행해져도 밝게 드러내어 자리잡지 않습니다. 순박하고 한결같아 광인에 비유되며 자취를 없애고 권세를 버려 공과 명성을 추구하지 않소. 이런 까닭으로 남을 책망하는 일이 없고 남 역시 책망함이 없다오. 지인은 소문이 나지 않는데 선생은 어찌 그것을 좋아하시오. 공자가 말하기를 훌륭합니다 하고는 교재를 물리치고 제자들을 돌려보내고서 큰 늪으로 피하여 짐승 가죽과 굵은 베옷을 걸치고 도토리와 밤을 먹으니 짐승 속에 들어가도 무리를 어지럽히지 않고 새들 속에 들어가도 행렬을 어지럽히지 않았다. 새와 새나 짐승이 싫어하지 않으니 하물며 사람이겠는가. 산목 육. 공자문 자상호 왈이라. 오. 재축 어로하고 벌수 어송하며 삭적 어휘 어위하고 궁어 상주하며 위어 진체 지간이라. 오범 차수환하여 친교 익소하고 도우 익산하니 하여.
자상호왈이라. 자독 불문 가인지 망여아. 임회기 천금 지벽하고 부적자 이추하니 혹왈이라. 위기 포여면 적자지포 과이하고 위기 루여면 적자지루 다으라. 기 천금 지벽하고 부적자 이추는 하야오. 임회왈하며 피일이 합하고 차이 천송야라. 부일이 합자는 박궁화 한해에 상기야나 이 천속자는 박궁화 환해에 상수야라. 부상수지여 상기는 역원으라. 차 군자지교 지교 담약수하고 소인지교 감양례하니 군자 담 이친하고 소인 감이절이라. 피무고이 합자는 즉 무고일이라. 공자왈하여 경문 명의라하고 서행 상향 이귀하여 절학연서라. 공자 무읍 어전이나 기에 익가진이라. 이일에 상호 우, 우왈이라. 순지장사에 진령 우왈하여 역의지제라. 형막 야견하고 정막 약솔이라. 연즉 분리하고 솔즉 불로하니 분리불로면 즉 불구문이 대형하고 불구문이 대형이면 고부대물이라. 공자가 자상호에게 물었다. 나는 두 번이나 노나라에서 쫓겨났고 송나라에서는 나무가 잘렸으며 위나라에서는 자취가 끊겼고 송나라와 주나라에서는 공궁을 겪었으며 진나라와 채나라 사이에서는 포위되었습니다. 제가 이러한 여러 환난을 만나면서 가까웠던 교제는 더욱 멀어지고 제자와 친구들은 더욱 흩어졌으니 어째서인가요? 자상호가 대답하였다. 당신은 어찌 가나라 사람이 도망간 이야기를 들어보지 못했소. 임회라는 자가 천금의 벽옥을 버리고 갓난애를 업고서 달아나자 어떤 사람이 물었다오. 그 돈 되는 것 때문이라면 갓난애의 돈됨이 적고 그 번거로운 것 때문이라면 갓난애의 번거로움이 많습니다. 천금의 벽옥을 버리고 갓난애를 업고서 달아나는 것은 어째서인가요?
임회가 말하기를 저 벽옥은 이익으로 맺어져 있고 이 아이는 천륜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였다오. 무릇 이익으로 맺어진 것은 공군과 재난, 근심이나 해로움에 쫓길 때 서로 버리지만 천륜으로 이어진 것은 공군과 재난, 근심이나 해로움에 쫓길 때 서로 거둡니다. 서로 거두는 것과 서로 버리는 것은 또한 차이가 많다오. 또 군자의 교제는 물과 같이 담담하고 소인의 교제는 감주와 같이 달콤하니 군자는 담백하기 때문에 친해지고 소인은 달콤하기 때문에 끊어진 것이요. 저 까닭 없이 맺어진 것은 까닭 없이 떨어지는 법이요. 공자가 말하기를 가르침을 잘 들었습니다 라 하고는 천천히 걸어서 자득한 듯이 돌아가 학문을 그만두고 책을 버렸다. 제자들이 그 앞에서 절하지 않게 되었지만 그 사랑은 갈수록 더해갔다. 다른 날에 자상호가 또 말하였다. 순임금이 죽을 때 우임금에게 진정으로 깨우치기를 그대는 이것을 조심해라. 육체는 자연을 따르는 것만한 것이 없고 감정은 본성을 따르는 진솔한 것만한 것이 없다라고 하였습니다. 자연을 따르면 서로 떨어지지 않고 본성을 따르면 수고롭지 않으니 떨어지지 않고 수고롭지 않으면 문식을 추구하여 외형에 의지하지 않습니다. 문식을 추구하여 외형에 의지하지 않으면 진실로 외물에 의지한, 의지하지 않습니다.